안녕하십니까. 창세기 9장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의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는 언약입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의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을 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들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지옥 간증 들어볼게요.
그래서 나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지옥에 대하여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그들에게 지옥에서 당하는 고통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이야기했다. 이 테이프를 들으시는 분들이여, 부탁합니다. 모든 죄를 반드시 회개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을 부르십시오. 그분을 구주로 영접하십시오. 바로 오늘 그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하세요. 죄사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십시오. 예수님 때문에 서로를 용납하시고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여러분께 죄를 지어도 용서해 주세요. 화를 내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서로를 용서해 주세요. 항상 우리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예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주 예수의 보혈이 항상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십니다. 여러분의 이웃을, 여러분의 자녀를 내 몸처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교회의 주가 되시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다음날 저녁, 예수님과 나는 다시 지옥의 오른쪽 다리편으로 갔다. 우리는 한 구덩이에서 멈추었다. 다른 여느 불구덩이와 다를 바가 없었다. 거기에는 한 여자가 있었는데 목소리로 성별을 구별할 수 있었다. 그녀는 이 불길 속에서 나가게 해달라고 주님께 부르짖고 있었다. 이 여자가 입을 열었다. 주님, 내가 어떻게 교회를 다녔으며 얼마나 착했는지 기억나지 않으세요? 얼마나 교회 생활에 잘 적응했으며 바로 당신 교회의 한 멤버가 아니었나요? 내 삶에 주님의 부르심이 있음을 알았어요. 그리고 그 부르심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요. 또 그렇게 했다고요.
여인이여, 너는 여전히 거짓말과 죄들로 가득 차 있구나. 내가 너를 불렀지만 너는 듣지 않았단다. 물론 너는 교회 멤버 중에 하나였었지.
그러나 멤버가 되었다고 해서 천국에 가는 것은 아니란다. 너희 죄는 너무 많았지만 너는 회개하지 않았었다. 너는 많은 사람들을 넘어지게 하였었지. 그들이 너에게 상처를 주었다고 해서 너는 그들을 용서하지 않았다. 믿는 자들 앞에서는 사랑하는 척, 섬기는 척 하였지만 그들이 없는 곳에서는 거짓말을 하고 속이고 도둑질하였느니라. 미혹의 영에 빠져서 이중인격의 삶을 살아가지 않았더냐. 물론 어떤 길이 바른 길이고 좁은 길인 줄을 알았음에도 말이다.
라고 주님이 일러주셨다.
그리고 너는 이중혀를 가지고 있었느니라. 예수 안에서 형제와 자매라고 불렀지만 그들이 안 보이는 곳에서는 그들을 심하게 판단하고 그들보다 내 자신이 우월하다고 생각지 아니하였느냐. 여전히 내 속에는 죄가 가득 차 있었음에도 말이다. 너는 나의 경고의 말을 무시하였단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의 행동을 함부로 판단하고 사람들을 외모로만 판단하였느니라. 그때 너는 너무 냉정하였느니라. 입술로만 나를 사랑한다고 하였으며 너의 마음은 내게서 너무 멀리 있었단다. 너는 무엇이 주님의 길인지를 알고 있었느니라. 하나님을 너의 목적을 위해서만 이용하였었지. 고 계셨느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더라면 지금 너는 여기에 오지 않았을 것이다. 하나님과 사탄을 동시에 섬길 수는 없느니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다. 그리고 주님이 내게로 몸을 돌리시며 말을 이어가셨다.
캐터린, 마지막 말세는 많은 이들이 믿음에서 떠날 것이다. 미혹의 영들에 속아서 죄를 섬길 것이다. 그러나 그들에게 떠나서 구별되어야 한다. 그들이 가는 길을 걸어선 결코 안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다음 불못에는 뼈밖에 남지 않은 해골의 사람이 있었다. 이 영혼이 무엇을 하였기에 여기에 왔는지 궁금해했다. 한 여인이 주님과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다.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여인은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죠? 라고 묻자
잘 들어보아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다. 그녀가 이르기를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어느 누구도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빛이십니다. 예수님께로 가세요. 그분이 구원하십니다.
라고 하였다. 그녀가 말하자 지옥에 있는 많은 영혼들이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어떤 이들은 그만하라고 말리는가 하면 다른 이들은
정말 여기서도 희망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며 구원을 요청하기도 했다. 나는 무슨 일이 여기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왜 이 여인이 여기에서 전도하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이런 나의 생각을 예수님은 다 읽고 계셨다.
캐터린, 나는 이 여인이 30살이 되었을 때 복음을 증거하고 내 증인이 되도록 그녀를 불렀단다. 나는 나의 한 지체 안에서 여러 가지 목적으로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부르느니라. 그러나 남자든 여자든 소년이든 소녀든 간에 이런 부르심에 따르지 아니하면 나는 떠날 수밖에 없단다. 이 여인은 나의 이런 부르심에 응답하였었지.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갔으며 나의 음성도 듣게 되었고 나를 위하여 많은 좋은 일도 하였단다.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 공부도 하였으며 때론 기도도 하고 응답도 받았단다. 많은 사람들에게 거룩에 대하여 가르쳤고 그녀의 가정생활도 충실하였느니라. 이렇게 수년이 지난 어느 날 그녀의 남편이 다른 여자와 관계를 맺게 된 것을 알게 되었지. 그녀의 남편이 와서 그녀에게 용서를 구했지만 그녀는 마음을 굳게 닫았을 뿐 전혀 용서할 생각도 가정을 다시 구할 생각도 하지 않았느니라. 물론 그녀의 남편이 잘한 것은 아니다. 큰 죄를 범한 것이다. 그러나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이 아니더냐. 용서하라는 하나님의 말씀도 알았단다. 70번씩 7번을 잘못해도 용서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었느니라. 남편은 그녀에게 용서를 구했었지. 그녀는 용서하지 않았느니라. 그 대신에 분노가 그녀의 가슴에 깊이 뿌리 잡히게 되고 그 마음은 점점 커져갔단다. 그녀는 기도함으로 그것을 내게 맡기지 못하고 점점 심해져가며 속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곤 했다.
하나님, 저는 이렇게 하나님을 항상 섬기고 삽니다. 그러나 나의 남편은 다른 여자와 놀아나고 있어요. 저렇게 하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대답하기를 그것은 옳은 일이 아니란다. 그러나 네 남편이 내게 와서 회개하고 같은 잘못을 다시 하지 않겠다고 하지 않았었니? 네 자신을 돌아보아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너 때문인 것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타일렀었다. 이렇게 시간은 흘러갔지만 그녀는 내게 기도하지도 않았고 점점 말씀도 읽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녀의 분노는 점점 커져서 남편에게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신경질적으로 변해갔느니라. 성경을 인용하기 좋아했던 그녀는 성경 말씀대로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였단다. 그녀는 나의 말을 듣지 않았으며 그녀의 증오심은 더욱 커져갔단다. 급기야 사랑이 있어야 할 자리에 살인의 마음이 자리 잡아버렸다. 드디어 어느 날 분노 속에서 그녀의 남편과 남편의 여자친구를 죽이고 말았지. 사탄은 그녀를 완전히 사로잡고 말았다. 마침내 그녀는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았단다.
나는 스스로 그리스도를 포기하고 저주의 길로 들어선 그 여인을 다시 한번 쳐다보았다. 그녀는 주님께 아뢰었다. 주님, 이제 그 사람을 정말 용서할 것입니다. 저를 나가게 해주세요. 이제 당신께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보세요. 저는 이렇게 복음을 이곳 가운데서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금 있으면 지옥 사자들이 나를 데리고 가서 더 심하게 고문할 것입니다. 그 고문은 수시간 동안 이어질 거예요. 내가 이곳 지옥에서 복음을 증거했다고 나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주님, 제발 비오니 제가 이곳에서 나가게 해주세요. 나는 그 여인과 같이 한없이 울었다. 그리고 내가 저 여인이 범한 죄를 짓지 않게 해달라고 주님께 부탁드렸다.
메리 캐드린 백스터 지옥 간증입니다. 우리는 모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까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회개하고 용서하고, 우리가 잘못한 것은 회개를 하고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은 용서를 하고, 거기에 주는 사탄이 주는 생각을 절대 받아서 화를 내고 악의를 품으면 안 돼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러니까 이 여자분도 처음에는 하나님만 사랑하고 그러고 살다가 남편이 바람을 피면서 아기가 생긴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멀리하고 그러다가 죽으니까 결국에 지옥불이 <clears throat> 기다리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너무 사랑한 노아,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사람들에게 그 동물과 그러니까 물고기 모든 것을 잡아서 먹을 수 있는 권리를 주신 거죠.
그러니까 인간들이 이제 뭐 물고기도 잡고 다 먹을 수 있게. 그러니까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다 채소도 먹고 동물, 생선 뭐 이거 다 잡아 먹을 수 있게 주셨죠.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는 먹지 말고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이 피를 흘리며 그 사람의 피도 흘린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라. 살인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사람을 죽여서 피를 보지 말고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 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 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방주에서 나온 것 모든 것, 우리가 거의 못 먹는 건 없죠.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짐승에게 언약을 세우리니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이 홍수로 이 세상을 한번 멸하시고 후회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절대 멸하지 않겠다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 있는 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무지개를 보면은 진짜 신기하죠. 빨주노초 파남보. 그리고 무지개를 볼 때가 있었는데 언제 보냐면 그 전광훈 목사님이 광화문 집회할 때 무지개를 많이 봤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무지개의 언약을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원형 무지개도 보여주시고, 그래서 무지개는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물로 이제 홍수를 내서 다 이 지구를 없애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셈과 함과 야벳. 셈과 함과 야벳. 함이 둘째네요. 그죠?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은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아버지가 아들에게 저주를 내렸어요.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큰아들은 찬송하네요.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노아가 이제 마지막 때에 900년을 넘게 살은 나이죠. 홍수 재해는 정말 무서워요. 지진도 그렇고 홍수도 그렇고 하나님이 화가 나시면 막을 길이 없어요. 우리가 인간의 힘으로 뭘 막겠어요. 지금 막 난리네요. 쓰레기로 인해서 홍수가 나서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물이 비가 많이 와서 이제 홍수가 나는 정도지만 해양 쓰레기가 완전 산더미처럼 쌓여서 완전 산을 이루고 있어요. 쓰레기가 어디서 저렇게 날아오는지 물로 다 날아오니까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사랑하고 그리고 마지막 때까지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만나러 갈 때 잠자듯이 하나님 곁으로 가야 되는데 아픔의 고통을 겪고 싶지 않고 모든 사람들의 희망일 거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사랑하며 잠을 잘 때 저를 데리고 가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게 제일 편안한 죽음이죠. 육체의 죽음은 그게 제일 편안한 죽음이고 우리의 영은 하나님 곁에 가는 거, 천국 가는 삶, 절대 지옥 지옥 간증 들어보면 하나님을 믿으면 생명책에 이름이 쓰여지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지만 하나님을 올바르게 믿어야 그 권세가 영원히 변하지 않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내 아버지에게 합당해야 들어가느니라. 죄를 지으면 안 된다는 거죠. 절대 죄 짓지 않게 하나님만 바라보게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죄를 많이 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죄를 짓지 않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 자들에게 아버지 매를 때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의 자녀에게 죄를 짓는 자에게 매를 더 세게 때려 주시옵소서. 아버지가 그 사탄들이 하는 짓거리를 그대로 두고 보지 말고 이 자유 대한민국을 양손으로 굳건하게 잡으사 아버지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주님의 나라 대한민국으로 꼭 끝까지 하늘나라 가는 날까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